최고의 무선 청소기를 찾고 계신다면 LG 코드제로 오브제컬렉션 A9S 플러스 올인원타워 세트는 꼭 고려해보세요. 세련된 미니멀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컬러감 덕분에 인테리어 소품처럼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집안 분위기를 한층 더 우아하게 만들어줍니다.
Artlist.io.
강력한 흡입력과 조용한 소음, 긴 배터리 사용 시간까지 갖춰 일상 속 청소를 편리하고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. 자동 먼지 압축 기능으로 먼지 비우기 번거로움도 없고 손쉽게 먼지통을 비울 수 있어 위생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볍고 부드러운 조작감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밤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. 가격이 다소 높지만 디자인과 성능, 편의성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제품으로 오랜 사용 후에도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미 많은 사용자들이 비싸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다 고 극찬하는 이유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